안녕하세요. 박스맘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아들 토끼 어, 교재를 만들기보다는 어, 제 손톱에 조금 신경 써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 요즘에는 셀프 네일로 많이 한다고 해서 저도 평소 좀 하고 싶었던 네일 제품들을 어, 요렇게 조금 구입을 해봤는데요. 음, 그전에는 별 관심이 없었던 음, 쪽이었는데 어, 네일을 사람들이 왜 하지? 어, 라는 사람 중에 저도 박스맘도 일 인이었었어요. 근데 하지만 저도 스물스물 관심을 가지게 되고 어, 또 이렇게 어, 손톱에 어, 손톱이 못생겨서 아, 나도 좀 이쁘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어느 틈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솔직히 그런 것 같아요. 어떤 거를 하던 어, 아이를 케어하면서 어, 나의 자체적으로 어, 오지 않아도 되는 나름 우울증과 어, 그리고 또 집안 살림, 아이를 케어하는 부분에서 또 엄마만이 가지는 스트레스 해소, 그리고 또 나를 사랑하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저도 좀 생각이 많이 바뀌기, 바뀌었는데요. 어, 지금 조금 어, 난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산 제품이에요. 이렇게 또 뭐 이렇게 말랑말랑 인조 손톱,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화려한, 되게 화려하죠. 어, 이런 또 보석까지. 그리고 얘는 접착제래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이런 장비들, 네, 별로 좋지는 않지만, 네, 일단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저렴하게 어, 구입한 매니큐어들, 뭐 화장솜 이래서 어, 정말 용기는 있는데 <laughs> 자신감은 음, 정말 많은데 잘 할지는 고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는 정말 똥손이거든요. 음, 근데 한번 못난 손톱을 예쁘게 한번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용기를 한번 내봤고요. 어, 오늘 제가 열심히 예쁘게 한번 해서 한번 완성 사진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네, 박스맘 음, 네일 한번 해볼게요. 네, 네일 아트요. 네, 감사합니다. 박스맘이었습니다.